안녕하세요. 반땅TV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에 있는 300평 정도 크기의 아주 싼 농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제 뒤에 있는 토지입니다. 경사도가 아예 없는 평지이고요. 뒤쪽으로는 임야가 붙어 있습니다. 도로가 딱 접해 있어서 건축 개발도 가능하고 체류형 쉼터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토지예요. 오늘 토지의 정확한 주소는 원주시 귀래면 용암리 649-1번지, 면적은 300.99평, 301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감정가는 5,300만 원대에 책정이 되었는데 한 번 유찰이 되어서 3,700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이 최저가에서 한 번 더 유찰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그럼 최저가가 2,600만 원대까지 떨어져요. 저희 반땅tv 유튜브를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유찰된다고 하면 거의 99% 모두 유찰되었죠. 그래서 25년 8월 4일에 최저가 2,600만 원대 금액으로 보셔도 됩니다.